네, 반갑습니다. 제대로박사티비의 제성욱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이제 삼 개월이 지나고 사월달이 이제 되었습니다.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고 올해 여러 가지 목표를 세웠는데 그 중에서 반드시 이루어야 될 소원이 있다라고 하면 이공삼공 엑스포가 부산 북항에 유치가 되는 것입니다. 올해 십일월 말에 어, 어느 나라가 될 것인지 지금 유치국이 발표가 되는데 꼭 저는 부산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매일 아침 일어나서 물을 떠놓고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엑스포의 그 유치의, 어, 일환으로 어제, 아, 이, 아, 사월 사일 날 우리 부산에 요 유치위원장 여덟 분께서 북항에, 아, 저 부산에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사진 보면 우리 박형준 시장께서 유치위원들을 지금 인사하고 있는, 요 마중 나와서 인사하고 있는 모습이고, 오른쪽 사진은, 어, 부산역에 우리 부산 시민 오천 명이 모여가지고 북항, 어, 엑스포의 유치의 어떤 마음을 위원장들에게 지금 전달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산이 사실 지금 많이 어렵습니다. 인구도 자꾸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특히 젊은 인구들이 좋은 직장을 위해서 전부 수도권으로, 저 경기도 쪽으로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우리의 젊은 아들, 딸들이 부산에 자리를 잡고 부산에, 어, 좋은 직장을 구하고 부산에, 어, 아파트를 청약하고 부산에 주-, 거주하기 위해서는 부산에 많은 일자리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좋은 대기업들 이 부산에 유치해야 되지만, 저는 부산이 앞으로 먹고 살아야 될 길은 관광도시, 어, 외국인들이 많이 놀러와 가지고 부산을 보고 천혜의 자연환경과 여러 가지, 어, 멋진 이런 야경을 보면서, 그리고, 어, 여러 가지 관광도시를 돌면서 우리 부산을, 어, 정주 공간, 그러니까 가서 잠깐 보고 지나가는 곳이 아니라 여기서 완전히 이제 거, 거주할 수 있는, 그래서 뭐 북항 재개발 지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시리아 관광단지, 그 다음에, 어, 가덕도 신공항이 또 개발되면서 또 강서구 쪽에 이런 많은 좋은 이런 시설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서 부산은 앞으로, 어, 외국인들을 찾아오는, 외국인들에 의한, 외국인들이 워낙 부산을 찾아와 가지고, 어, 관광이 활성화돼서 관광도시가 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있으면 인천광역시보다 인구가 줄어들 가능성이 큰 이 시국에 이공삼공 엑스포야말로 부산이 한 단계 또는 두 단계 뛰어넘을 수 있는 제이의 수도로서 명맥을 유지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다라고 저는 예전부터 계속 설명을 드리고 강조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어, 유치위원회 위원장들이 부산에 오면서 오늘 또 저 광안리, 어, 유치기원 불꽃축제도 이제 관람을 하게 되는데요. 아마 부산 시민의 여러 가지 이런, 어, 마음을 담아가지고 이 위원들이 마음을, 어, 가지고 이 열정을 아마 잘 받아가지고, 어, 떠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 엑스포가 아직 정확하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지금 엑스포 하면 구십삼 년도 열렸던 대전 엑스포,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도 열렸던 여수 엑스포를 생각하실 건데, 그 대전과 여수는, 어, 월드 엑스포, 어, 등록 엑스포가 아니라 인정 엑스포입니다. 그래서 그 한번 해보겠다 해가지고 인정받아가지고 유치를 하고 전부 우리나라, 어, 에서 돈을 들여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지만, 이 월드 엑스포는 부지를 제공하면 세계 각국의 많은 나라에서 자기 돈으로 여기 그 부지에 엑스포, 어, 건물을 유치하고 또 여러 가지 그 자국의 그런, 어, 전시 이런 부분들을 하기 때문에, 어, 경제적 기대 효과가 굉장히 큰 어떤 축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올림픽이나 뭐 월드컵은 많이 해봤자 한 달밖에 하지 않지만, 만약에 이 월드 엑스포가 진행이 되게 되면 이천삼십 년 오월부터 시월 말까지 약 육 개월 동안, 어, 엑스포가 유치가 됩니다. 아마 방문 관람객도 오천만 명 정도가 뭐 찾을 예정이라고 보고 있는데, 경제 유발 효과도 약 한 육십억 정도, 아, 육십조 정도 경제 효과를 가지고 있고, 또 가장 중요한 일자리 창출이 한 오십만 개 정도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동북아 해양 수도로서 아마 급부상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부산 관광 산업에 아주 획기적인, 어, 일대 변혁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오사카라든지 프랑스 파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이 월드 엑스포를 통해 가지고 도시 경쟁력을 키우고 세계적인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산이라고 하는 도시도, 어, 많은 분들이 뭐 서울, 대한민국 하면 서울, 뭐 강남, 뭐 이런 쪽을 생각하지만, 이 부산이라고 하는 해양 도시, 이 부산의 어떤, 어, 이런 천혜의 자연 환경들, 바다, 뭐 그리고 여러 가지 아름다운 이런 도시의 야경들, 저는 이런 것들이 홍콩이나 마카오 뭐 이런 어떤 야경보다도 절대 빠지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북항 재개발이 앞으로, 어, 오페라하우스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주변 많은 시설물들이, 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어떤 바다의 그런 야경도 저는 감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 불꽃 축제도 앞으로는 북항재개발 지역에서 아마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많은 요즘 기사들이 많은데요. 특히 엑스포에 관련된 많은 기사들이 있습니다. 뭐 그 중에서 뭐 최근에 좀 나온 기사 중에 이 박재율 우리 범시민 유치위원장이 쓰신 요 칼럼을 제가 하나 들고 왔는데, 이제 어 엑스포 유치가 한 팔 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십일월 아마 말 정도 되면 백칠십일 개국 회원국이 이제 투표를 통해 가지고 월드컵 엑스포 개최지가 결정이 됩니다. 사실 우리가 어 가장 경쟁 상대라고 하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어 그쪽하고 지금 사실은 사우디아라비아가 먼저 유치를 신청해서 훨씬 먼저 뛰어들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좀 늦게 이제 뛰어든 감이 있는데, 처음에는 거의 많이 열세였다가 지금은 이제 많이, 어, 그 부분이 많이 이제 줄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긴장을 놓칠 단계는 아니고 계속 지금 우리는 정재계, 뭐 특히 기업, 뭐 연예인, 또 유명한 많은 우리 저, 어, 우리나라의 그런 정부 관료들이 전 세계 곳곳을 누비면서 지금 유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뭐 월드컵이라든지 월드컵도, 어, 어, 팔팔 올림픽, 이천이 년 월드컵 다 처음에는 우리가, 어, 못할 거라고 다 예상을 했고 어려움이 있다라고 말씀드렸, 어, 말했지만 결국은 유치에 성공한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조심스럽게 기대는 해보, 해봅니다. 특히 여러분들께서 특히, 어, 부산 시민뿐만 아니라 전 우리 국민들이, 어, 똘똘 뭉쳐서 이 엑스포가 반드시 우리나라 부산에, 어, 유치가 되어야 된다. 이 열망이 훨씬 더, 어, 유치의 관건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오사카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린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중국도 상하이 엑스포가 되면서 상하이가 굉장히 발전했고, 그리고 뭐 프랑스 파리라든지 이런 나라들도 많이, 어, 성장했습니다. 사우디, 사우디 리야드가 가장 경쟁력이 크고, 뭐 여기는 뭐 왕, 왕정치를 하는 그런 왕세자가 진두지휘를 하고 있고, 오일머니를 통해 가지고 돈으로서 많은 또 유치의 어떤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데, 우리는, 어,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이후 완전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는, 어, 이런, 어, 대표적인, 어, 역동적인 어떤 이런 이미지를 좀 부각시키고, 특히 K한류라고 하는 이런 전 세계의 사람들이 환영하는 이런 문화의 경쟁력을 가지고 아마 유치에 지금 열심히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제이의 기적을 저는 이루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천삼십 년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오늘 저녁 광안리 불꽃축제에 참석해서 저의 자그마한 마음을 좀 전달을 하고 또 축제도 또 관람을 할 예정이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와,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는 이공삼공 엑스포가 반드시 부산에 유치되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오늘 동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많은 관심과 또 엑스포에 대한 지지를 보내주시고 엑스포가 유치되는 그날에 정말 멋진 제가 동영상을, 어, 유튜브를 찍을 수 있는 그날이 올해 말에 반드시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유튜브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